안녕하세요, 향순이에요. 오늘은 포천에 위치한 지평 낚시터에 나왔어요. 한번 둘러볼까요? 아까는 엄청 사납게 짖더라고요.
엄청 짙던데.
지금은 얌전하네요. 오호, 웬일이야? 여기 나무 뒤에 이제 입어료 계산하는 곳이랑 매점이 있습니다. 낚시터 전경을 둘러보고 있어요. 위에 그래도 천막도 쳐져 있고 거리도 좀 어느 정도 두고 앉을 수 있어서 안전할 것 같네요. 물도 되게 깨끗해요. 잘 보이시려나? 아, 해가 너무 뜨겁네요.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laughs> 아, 물도 진짜 깨끗해요. 물결도, 물결은 낚시할 때 너무 싫던데. 바람이 엄청 부네요. <laughs> 오늘도 더워서 선풍기와 동행했습니다. 명보산업 받침틀 꺼내서 설치하고요. 혹시 몰라서 낚싯대 뒷줄도 준비했습니다. 향어가 끌고 가면 큰일 나잖아요. <laughs> 오늘은 애경조구 미래작 36대로 낚시 시작합니다.
친구가 생일 선물로 낚시한다니까 <laughs> 물고기 모자를 선물해줬어요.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짜잔, 예쁜가요? <laughs> 용호야 고마워. <laughs> 하지만 오늘은 라이어에서 보내준 모자를 써야 되니까 오늘은 이거 쓰고 할게. 자, 라이어 모자 써볼까요? 짠! 어떤가요? 그래도 햇빛은 잘 막아주네요. 선캡이 더울 때는 제일 좋더라고요. 팔토시로 반대로 꼈어요. <laughs> 뒤집어서 다시 꼈어요. 찌는 딱 0점이 된 것 같아요. 0점 찌 맞춤하고 이제 수심 체크해 볼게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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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여기는 수심이 얼마나 나오는지, 얼마나 나올까? 힘이 엄청 좋대던데. 깊을지 안 깊을지도 모르겠고. 어제 향어가 그렇게 터지게 잘 나왔다는데 나도 그럴까? 한번 기대해 볼게요.
아이고, 잘못 던지네. 아휴, 수심이 생각보다 안 깊네. 어머나. 수심이 생각보다 안 깊네요. 이렇게 좁겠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살짝만 올리자. 너무 올렸나? 자꾸 옆으로 던지네. 좀 더 올려야 되겠는데? 이게 지금 너무 고정이 안 돼 있어. 아우, 너무 못 던진다. 된 것 같아. 짜잔! 라이어에서 떡밥 그릇을 보내줬어요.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예쁘죠? 꼭 필요했었는데. 계량컵도 보내주셨어요. 이것도 깔맞춤했네요.
이거는 라이어 포테이토 대입니다. 왜 대일까 생각해 봤는데 입자가 달랐어요. 난 커서 대인 줄 알았어요. 많이 들어있어서. <laughs> 자, 입자가 큰 거 보이시죠? <laughs> 이거는 라이어 포테이토 소자입니다. 입자 보여드릴게요.
라이어 소는 아까랑 다르게 입자가 엄청 고와요. 오, 바지바지, 오. 포테이토는 처음 써보는데 한번 배합해볼게요. <laughs>
저는 사용 설명서대로 그대로 배합했어요.
사용해볼까? 어떤 게 좋을까요? 지도제인데 이걸 한번 사용해볼까? 글루텐을 한번 써볼까요? 써본 적 없으니까. 하나 1.8. 어머, 이거 너무 많아. 오, 조금.
라이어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라이어 떡밥이랑 글루텐은 네이버 카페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세요. 한번 보세요. 해가 모자를 써도 직방으로 들고 너무 뜨겁네요. <laughs> 약간 나른하기도 하고 졸리기도 하고 낚시하다가 낮잠 자기 딱 좋은 그런 날씨네요. <laughs> 이제 화장실 가려고 해요. 화장실이 그래도 꽤 머네요. 다리를 건너가야 되는 거야? 땅이 좀 질어가지고 물컹물컹해. 다리 봐봐요. 중간에 이렇게 다리가 있네요. 이건 뭐지? 여기가 수로가 있는데. 네. 건너서, 무서워. 물에 빠지는 거 아니겠지? 무거워서 무너지는 거 아니겠지? 고난의 길이었어요. 이런 거 건널 때마다 나 뚱뚱해서 부셔질까봐 무서워. 똥 밟는 느낌이야. 어떡해. <laughs> 안 미끄러지게 조심해야겠네요. 오, 길도 있어. 화장실은 매점 옆에 있습니다. 화장실. 그래도 이 정도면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화장실 갔다가 나왔어요. <laughs> 이제 갔다 나왔으니까 낚시해야겠죠. 좀 푸르네. 이제 해 떨어져서 좀 할만하겠어요. 자, 다시 가봅시다. 아우, 턱 덮는 느낌이, 아, 고난의 길이 또 다시 나타났네요. 아, 아차. 무너지지만 않으면 되는 건데. 오, 오, 오. 오. 무서웠어. 다시 낚시 집중해야겠어요. <laughs> 이제 볼일 다 봤으니 낚시 다시 시작해야겠네요. 찌도 한번 보고 카메라도 한번 보고 이제 낚시 시작합니다. 라이어 광고 한번 더 해주고요. <laughs>
풀떼기 엄청 큰 거 잡았네요.
입질이 많이 예민한 것 같아서 지금 AI 전색.
미치겠네.
오늘의 낚시는 꽝입니다. <laughs> 다들 즐거운 낚시하세요. 안녕.